엔젤전설. 저자 야기 노리히로는 일본 오키나와 현 출신의 만화가. 애니화가 돼가던 중 작화 감독이 사망했다는 설이 있으나 멀쩡히 살아서 다른 작품도 만들었다. 이 루머가 베스트 애니메에도 올라와서 사람들을 많이 오해하게 만들었었다. 이 소문이 와전돼서 작가가 죽어서 어시들이 겨우 완결냈다는 설도 돌았었다. 1993년부터 2000년까지 엔젤전설을 연재하며 인기를 끌었다. 엔젤전설 애니는 야기 노리히로의 학원물을 원작으로 하며 토에이에서 제작되어 96년에 공개되었다. 누구보다도 순수하고 착한 마음을 가진 소년이었지만 외모 때문에 끊임없이 오해를 받으며 고난의 길을 걷게 된다. 얼굴은 지옥에서 올라온 악마 그 자체이지만 성격은 그야말로 천사인 소년 기타노 세이이치로가 학교에서 일으키는 다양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학원물 만화이다. 줄거리. 기타노 세이이치는 외모와는 달리 매우 순수하고 착한 마음을 가진 소년입니다. 하지만 압도적인 얼굴은 동물이고 사람을 가리지 않고 공포스럽게 합니다. 이런 오해 속에서도 주인공은 자신의 본성을 잃지 않고 착한 행동을 이어갑니다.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엔젤전설. 저자 야기 노리히로는 일본 오키나와 현 출신의 만화가. 애니화가 돼가던 중 작화 감독이 사망했다는 설이 있으나 멀쩡히 살아서 다른 작품도 만들었다. 이 루머가 베스트 애니메에도 올라와서 사람들을 많이 오해하게 만들었었다. 이 소문이 와전돼서 작가가 죽어서 어시들이 겨우 완결냈다는 설도 돌았었다. 1993년부터 2000년까지 엔젤전설을 연재하며 인기를 끌었다. 엔젤전설 애니는 야기 노리히로의 학원물을 원작으로 하며 토에이에서 제작되어 96년에 공개되었다. 누구보다도 순수하고 착한 마음을 가진 소년이었지만 외모 때문에 끊임없이 오해를 받으며 고난의 길을 걷게 된다. 얼굴은 지옥에서 올라온 악마 그 자체이지만 성격은 그야말로 천사인 소년 기타노 세이이치로가 학교에서 일으키는 다양한 사건을 다루고 있는 학원물 만화이다. 줄거리. 기타노 세이이치는 외모와는 달리 매우 순수하고 착한 마음을 가진 소년입니다. 하지만 압도적인 얼굴은 동물이고 사람을 가리지 않고 공포스럽게 합니다. 이런 오해 속에서도 주인공은 자신의 본성을 잃지 않고 착한 행동을 이어갑니다. 조금이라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